안녕하세요. 뽕을품은누에 이승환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음, 전라북도 조기 누에가 오령 칠 일째 꽉 찬 누에거든요. 꽉 찬 누에라는 거는 오령 칠 일째 밥을 아침, 점심, 저녁으로 꽉 차게 먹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홍잠은 보통 오령 칠 일에서 팔 일째 되는 어, 실크 뽑기 직전의 누에를 어, 특정 온도와 특정 시간으로 찐 게 홍잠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오늘 오령 칠 일 꽉 찬 누에니까 오늘부터 이제 홍잠이, 홍잠으로 찔 수 있는 녀석들이 이제, 어, 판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음, 기후가, 음, 좀 비도 많이 오고 저녁에 좀 춥고 해갖고 조금 늦어요. 그래갖고, 어, 오늘이 오령 칠 일째 꽉 찬 녀석들이긴 하지만, 어, 홍잠이 가능한 녀석들이 나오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음, 자, 보시면은 자, 저녁밥을 주고 저녁밥을 저희가, 어, 일곱 시 정도에 줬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저녁을 먹고 있는데, 음, 자, 잠깐 제가 한번 봐, 봐볼게요. 자, 보시면은, 음, 얘는 아직 홍잠이 되기 전누예요. 예, 그래갖고 좀 더 밥을 좀 먹어야 되고요. 오늘부터 사실은 그, 음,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어요. 오늘, 그러니까 내일이 될지 내일 모레 홍잠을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될지를 이제, 어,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얘 같은 경우도 아직 홍잠이 덜 된 녀석이에요. 홍잠으로 준비가, 음, 조금 더 한번 홍잠에, 홍잠으로 준비가 된 근접한 녀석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령 칠 일 꽉 찼다. 그러면은 이제 슬슬 보통 나와야 되거든요. 얘, 얘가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홍잠으로 준비가 되는 녀석으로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얘하고 우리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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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리를 한번, 다섯 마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요렇게 다섯 마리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에 올려놓고요. 좀 보이신, 보이시나요? 자, 가장 홍잠에 근접하게 저희가 준비할 수 있는 녀석이 어떤 녀석일까요? 이렇게 한번. 제가 봤을 때는 요 중에 한 마리가, 어, 실을 뽑기 직전으로 지금 바로 근접하고 있습니다. 즉 실을 뽑기 직전의 누에라는 거는 홍잠으로의 준비가 되는 녀석이거든요. 자, 자, 얘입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애. 나머지는 계속 밥을 먹으라고 하고요. 자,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자, 홍잠을 준비하는 녀석들은 저희가 농촌진흥청의 기술대로 찌려면은, 홍잠을 만들려면은 견사선이 몸속에 꽉 차야 되고, 견사선이 몸속에 꽉 찬다는 얘기는 뽕잎을 몸에서 배출을 합니다. 그리고 누에가 견사선을 만들기, 실크 고치를 만들기 전에 마지막 오줌을 싸죠. 근데 이제 마-, 마지막 오줌까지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근데 지금 요 녀석을 보면은 자꾸 고개를 쳐들고, 그리고 몸의 색깔이 약간 투명해지게, 약간 아이보리 비슷하게 투명해지고 있죠. 예, 몸속에 이제 뽕잎이 쭉쭉 빠지고 있는 상태고, 고개를 자꾸 쳐들고 이런 모습이, 어, 고치를 짓기 위해서 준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균일하게 누에를 키우기는 하지만 이렇게 오령 칠일째 요런 녀석들이 간혹 나와요. 제가 봤을 때는 올해 기후도, 어, 고려를 해본다면은 내일 또는 내일 모레 오전이 가장 홍잠으로 만들기 좋은 녀석들이, 어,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얘가 지금 홍잠을 준비할 수 있는 녀석의 후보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고치를 지-, 지으려고, 아, 예, 지금 고개를 쳐들고, 요걸 이제 전라북도에서는 해바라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갖고 고치 짓기 직전의 누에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홍잠이 될 녀석을 한 마리 찾았네요. 오령 칠 일째 꽉 찬 날에. 근데 나머지들은 음, 아직은 좀, 어, 뽕잎을, 밥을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한 마리만 더 찾아볼까요? 음, 한 마리. 어, 저기 한 마리가 보이네요. 자, 아, 아니네요. 예, 준비 중에 있는 녀석이네요. 약간 요쪽이 푸르름하고 요쪽이 이제 꼬리부터 노란색이 살살살살 올라오는 녀석은 이제 내일 정도 되면은 얘는 이제 홍잠을 준비할 수 있는 녀석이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한 번 더 볼까요? 얘가 조금 애매하긴 하다. 음, 지금 한창 막 뽕들을 먹고 있어갖고 사실은 사각사각사각 소리가 들려요. 음, 한 마리만 더 찾고 싶은데, 아, 여기 보시면은 얘가 홍잠이 될 준비가, 얘도 이제 근접해 있는 녀석이네요. 한번 같이 두 마리를 비교해 볼까요? 어, 이렇게 홍잠이 되려고 하는 녀석들은 어, 아이보리 비슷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예, 지금도 고, 고개를 쳐들고 어, 고치질 곳을 어, 찾으려고 하는 녀석이에요. 이 두 마리를 제가 지금 찾았네요. 근데 어, 지금 여기가 육만 마리거든요. 육만 마리에서 일단 육안으로는 두 마리 정도를 찾았어요. 그러면은 오늘이 오령 칠일 꽉 차긴 했지만 어, 기후도 있고 그래서 뽕잎을 더 먹여야 되기 때문에 어, 내일 또는 내일 아침, 내일 모레 아침까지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얘네들은 홍잠 준비를 조금 일찍 일찍 올라온 녀석들이네요. 그러면은 요렇게 해갖고 제가 어, 오늘이 오령 칠일 꽉 찬 저녁까지 먹는 누에인데, 보통 홍잠을 오령 칠일에서 팔 일째 되는 녀석이라는데 오령 칠 일째 홍잠에 근접한 두 마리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몸이 살짝 투명해 보이죠? 예, 이게 홍잠의, 홍잠을 준비하는 녀석들의 특징입니다. 그, 일단 두 마리를 찾긴 했는데 아직은, 예, <laughs> 하루 정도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뽕잎을 지금 요 녀석들이 육만 마리가 저희가 뽕잎을 준비하는 게 요게 내일 한 끼 조금 모자르거든요. 그래갖고, 어, <laughs> 내일 요 정도의 양의 뽕잎을, 어, 한 세 번 정도 한번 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어, 저희들은 뭐 양잠을 직접 해갖고 조금 육안으로도 좀 판별이 가능한데 우리, 어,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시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 계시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오늘 오령 칠 일째 꽉 찬, 꽉 찬이라는 거는 저녁밥까지 삼시세끼를 먹은, 예, 딱 오령 칠 일 꽉 찬 누에들 중에서 홍잠이 근접하게 올라오는 녀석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홍잠으로 할 수 있는, 음, 얘는 조금 부족하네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냥 간단하게, 예, 두 마리 정도를 찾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내일 오령 팔 일 꽉 찬 오령 팔 일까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